뭐부터 먹어볼까?
이거부터 먹어보자.
이거? 이거는 아마도 배맛 모찌로 추정되는 간식을 먼저 먹어볼게요.
모찌. 이름이 뭐야?
몰라.
한번 볼까?
응.
이름이 뭔지?
어. 이름이 뭔지 보자. 큰 보자기. <laughs>
이름은 큰 보자기,
산 그늘의 맛.
산 그늘의 맛.
큰 보자기 산 그늘의 맛을 먹어보겠습니다.
일본은 이게 어려워.
저희가 제일 작은 거를 샀거든요. 제일 작은 거를 샀고
일본 요나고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하나만 먹어보자.
배
음.
뭐야?
일단 뜯으면은 이렇게 소스 같은 거랑
단 건가?
그다음에 먹을 수 있는 포크 같은 게 들어있고 여기 가루가 묻어있는 모찌 같은 게 있는데 플라스틱으로 막혀 있어요. 소스를 한번 뿌려볼게요.
인절미 냄새가 난다.
음.
아, 이거 배, 배 시럽인가 보다.
음. 오, 탱크보이 맛.
지만 먹어.
지? 지라고 했어, 방금? 이렇게.
좀 천연 탱크보이 맛.
음, 건강한 탱크보이 맛이고 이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포크가 아니네, 칼이네. 음, 인절미야, 인절미.
음. 근데 약간 묘하게 술 같은 맛도 나지 않아? 이게 배, 배 시럽 그 맛 때문인가?
음,
음. 근데, 음, 맛있다.
맛있어.
약간 배가 탱크보이보다 탱크보이 플러스 약간 그 엿.
지금 욕한 거야.
<laughs> 엿 있잖아.
엿?
음.
근데 맛있네.
음, 맛있다.
괜찮은데? 이렇게 두 개 들어있는 거야.
음. 이게 얼마였지?
음, 이게 얼마지?
육천 원인가? 음. 어쨌든 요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다.
자, 다음.
물이 떨어지는데 천장에서.
<laughs> 천장이 아니고 머리가 덜 말라서 그런 거야. 자, 두 번째는 또 요나고가 대게로 유명하대요. 자, 요것도 한번 찍어봐 주실래요? 나왔다. <laughs> 나왔다라고 써있고요.
이거 파파고 쓰지 마세요. 파파고입니다. 파파고 이거
이거랑 같은 회사 거네. 아까 먹었던 배 인절미랑 요거는 총
환불해야 될 수 있으니까 이거
여덟 개가 들어있어요.
환불해야 될 수.
여덟 개가 들어있고
이거 찍었어.
약간 누룽지 비슷하게 생겼고, 생긴 거는 냄새는 약간 해물 냄새가 나요. 꽃게랑?
명칭이 떡과자네. 떡과자.
음! 음! 음!
맛있어?
맥주 안주로 완전
음.
맥주 안주로 완전 추천.
오.
식감도 진짜 좋고 엄청 짜지 않으면서 해물 맛이 확 느껴지는.
음. 어, 나쁘지 않은데?
음. 어머.
삼 초 안에 못 드셨다.
<laughs> 음, 이거 하나 더 먹고 싶어. 이거 맛있다.
아, 근데 이거 먹고 먹어가지고 이거 이게 좀 자극적이야. 이거 먹 맛을 보고 더 먹자. 이것도의 맛을 봐야지.
다음은 다이센 밀크.
이 다이센이라는 산이 우유로 유명한가 봐요. 이 다이센 밀크로 만든 간식이나 이런 게 많더라고요.
거의 근데 거의 목장이 있나 봐, 목장이.
이것도 저희가 본 것 중에서는 제일 작은 걸로 사왔고 가격은 이게 제일 비쌌던 것 같은데 이거는 여섯 개가 들어있어요.
도토리 재팬. 맞아, <laughs> 맞아.
<laughs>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이거는 근데 저는 별로 안 사고 싶었는데 오빠가 맛이 궁금해가지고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빠가 먼저 먹어볼게요.
음, 음.
안에 약간 흰 앙금이, 밤 앙금이야?
밤.
흰 앙금이 들어있고
음, 무난하다.
그냥 만주 맛이에요.
음, 그냥 만주.
이거는 굳이, 굳이.
특이한 건 이 두 개고 이거 두 개인데 얘는 인절미 맛이랑 똑같고 근데 거기다 배시럽만 뿌린 거야.
음, 음, 음,
이거는 괜찮네.
음.
이거는 맥주 안주. 오늘의 제 맥, 맥주 안주로 정했습니다.
이건 약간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고 이거는 그냥 집에 쟁여가고 싶은 맛입니다. 아까 못 먹은 하나 딱 먹어볼게요. 진짜 좋아.
저는 아사히.
음, 맛있다. 음. 일단 식감이 진짜 맛있습니다.